교육 현장에서 교육생 예비 사장님들이 전다이 조적을 하기 전에 미리 수도 배관 연장과 PVC 배관 연장을 PVC 본드와 서비스 소켓을 이용해서 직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3cm짜리 서비스 소켓.
없다.
없는 거예요?
거기 사장님 PVC도 연결해.
아, 네.
자, 이러면 배관 연장은 끝. 이게 벽돌 쌓고, 이거 배관, 지금 배관 부속이 지금 한 2만원어치, 2만원, 한 15,000원이나 들었지. 15,000원 하고, 이제 얘는 주는 거지, 벽돌은이. 적게 받으면 이게 20만원. 좀 되게 받으면 25만원.
전체적으로.
그렇지. 우리가 이것만 준비해서 이거, 이거, 이거. 여유게 2만원이라고 그래. 2만원. 그러면 뭐 적게 받으면 이거, 요 벽돌 이거는 주는 거고, 주는 걸로 하는 거고, 다 줬잖아, 업체에서. 그치? 주는 걸로 하고, 이러면 작게 받으면 20만원, 서울에서는 25만원 받아야지. 부산도 25. <laughs> 그러면 2만원 들어가서 23만원 버는 거야.
음,
한 시간 안에 23만원 버는 거지.
음,
시급 20만원 되는 거, 시급.
음.
여유 있게 충분히 발라. 그게 본드 물이니까 그게 없으면. 아니야, 파이프에도 발라야지.
여기다.
아,
아, 씨. 본드 물 더 해가지고 촉촉하게 부들부들하게 해가지고 그게 기밀이 돼야 누수가 안 되는 거잖아. 그렇지, 여유 있게.
조금만 하면 안 돼.
빨리 굳으니까 약간 이제 돌리면서 꽂아 넣어, 살짝.
아, 예.
돌리면서 밀어 넣어.
잘 들어가네.
그렇지, 이제 바르면 이제 쑥쑥 들어가지. 뻑뻑하니까 안 들어가는 거. 됐어.
아, 이게 쑥쑥 들어간다, 바르니까.